안녕하세요. 보라튜브의 낭만잡설가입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유난히 종합적 사고를 하는 민족입니다. 예, 융합을 잘한다는 것이죠. 우리 생활 속에서도 영어 같으면 open the door, close the door 이래서 닫고 열고 하는 부분을 각자 개념으로 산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우리 민족은 특히 융합을 잘하고 종합적 사고를 합니다. 우리는 문도 여다지, 빼다지, 미다지, 밀고 닫고, 빼고 닫고, 열고 닫고, 반대 개념이 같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다른 민족에서 볼 수 없는 종합적 사고와 융합적 사고를 하는 거죠. 언어적 습관부터서 일본이 발달하게 된 거는 미국의 기술을 분석을 해서 모방을 해가지고 경제 부흥을 일으켰습니다. 근데 요즘 우리나라가 잘할 수 있는 게 지금 모든 아이씨티 기기들은 어떠한 기술과 어떠한 기술을 융합을 해서 이루어지는 기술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엔터테이너들이 한류라고 해서 세계적으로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다 융합의 산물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학문도 과를 대학에서도 전공을 나누는 게 아니고 융합학과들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도 어떤 기술하고 어떤 다른 과학적 기술하고 융합을 하면 새로운 어떤 어, 창출이 되는 기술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어, 자산들이라든지 경제적 효과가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민족이 융합을 잘해서 어떠한 세계적인 분쟁, 문명적 충돌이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민족이다 하는 얘기예요. 우리 민족은 종교적으로도 모든 종교가, 세계적인 종교가 다 들어와서 여기서 잘 싸우지 않고 종교전쟁, 문명 충돌을 일으키지 않고 잘 지내고 있단 말이죠. 기독교, 회교, 불교, 뭐 유교, 힌두교 뭐 다 들어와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볼 때 우리는 전, 정신 문명사적으로 아주 이 다음 세대의 차세대에 우리가 세계의 인류를 아우를 수 있는 우리 문명이 우리나라에서 탄생한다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민족이 백의민족이기 때문에, 색깔로 말하면 흰색이기 때문에 순수함으로써 모든 걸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빨간색에다가 파란색을 하면은 중간색이 나타나지만 흰색에다가 다른 문명을 받아들이면 그대로 그게 구현이 돼요. 그래서 흰색이 굉장히 바탕색이고 근원색인 거죠. 그러니까 서방 극락 정토 서쪽도 흰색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궁극적이 우리가 이루어지는 세계가 흰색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백의민족이다, 음? 뭐 동방의 등불이다 하는 얘기는 새로운 문명을 창출한다, 창조해 나간다 하는 의미가 거기가 내포됐지 돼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새 우리 어린이애들 보면은 얼마나 애들이 총명하고 똑똑합니까? 세계 지도자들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과학이나 정신적인 지도자들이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어, 솥단지에 깨가 튀듯이 콩이 튀듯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갖고 우리가 세계적인 지도국이 된다는 자부심을 갖고 살게 되면은 앞으로 우리나라의 미래는 밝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